안녕하세요. 아꿈선 초등 삼 분 과학입니다. 오늘은 교과서에 나와 있는 치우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문제인식과 가설 설정에 대해서 한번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교과서에 나와 있는 치우의 이야기를 보면서 효모에 대해 설명해 줄게요. 자, 교과서를 보니까 지금 치우와 아버지가 빵 반죽을 보면서 효모와 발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 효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효모란 삼 대 미생물 중 하나로서 우리 발효식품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어, 특히 어, 빵이나 맥주 같은 어, 식품을 만드는 데 쓰이는 유용한 효모도 있고요. 또 식품을 부패시키는 효모도 있습니다. 이렇게 효모가 당을 먹고, 당을 먹으면 우리 알코올과 이산화탄소를 생산해내는데요. 특히 알코올의 경우에는 우리 술, 술을 만드는 데 사용되고요. 그리고 이산화탄소의 경우에는 빵 반죽을 부풀어 오르는 데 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우리 효모의 모습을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효모의 눈이고요. 또 이렇게 효모를 현미경으로 관찰한 모습입니다. 네. 활동 일. 효모의 발효 조건에 대해 가설 세우기. 우리 대표적인 효모의 발효 조건이 뭐가 있었죠? 네, 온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온도를 가지고 가설을 세워보겠습니다. 자, 우리 발효라고 하면 어떤 식품이 떠오르죠? 네, 김치가 떠오르죠. 네, 이렇게 김치의 경우에는 김치 냉장고 같은 차가운 데서 바-, 발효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설 일 번처럼 김치는 김치 냉장고에서 크니까 효모도 차가운 곳에서 잘 자랄 것이다 라고 가설을 한번 세워볼 수 있겠죠. 또 가설 이 번, 효모도 미생물이니까 적당한 온도가 필요할 것이다. 왜냐하면 생물은 너무 차갑거나 뜨거우면 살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효모는 따뜻한 곳에서 잘 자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은 이 세 가지 가설 중에서 가설 삼 번, 효모는 따뜻한 곳에서 잘 자랄 것이다 라는 가설을 한번 가설로 세워보겠습니다. 활동 이. 문제인식과 가설 설정의 의미 알기. 자, 여러분 아까 우리가 세워봤던 가설 기억나죠? 이렇듯 가설이란 우리가 궁금했던 점에 대해서 자신이 예상한 답을 의미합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 문제인식과 가설 설정의 의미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우리 오 학년 때 배웠던 문제인식 한번 다시 한번 의미를 짚어보겠습니다. 문제인식이란 설명할 수 없는 현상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그것을 알고자 하는 것으로서 탐구할 문제를 명확히 찾아내는 것을 의미했죠. 다들 오 학년 때 기억나시죠?
자, 그렇다면 오늘 배운 가설 설정이란 무엇일까요? 네, 가설 설정이란 궁금한 점에 대한 원인을 설명하기 위해 잠정적으로 답을 세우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네, 오늘은 치우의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문제인식과 가설 설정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꿈선 삼분과학.